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노예로 전락시킬 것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 없는 나라에 끌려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못할 것입니다. 자유를 누려야 할 하늘 백성이 짐승과 다를 바 없는 비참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십팔 절에서 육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오십팔 절에서 육십삼 절은 불순종한 백성을 언약의 땅에서 뽑으신다는 내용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언약 백성으로 마땅히 지켜야 할 이 책에 기록된 토라의 모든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하지 않으면, 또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그의 자녀들에게 큰 재앙을 내리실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마치 십계명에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두려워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라는 말씀과 유사합니다. 이것은 영원히 지속되는 저주라기보다는 한 개인의 범죄에 대한 가족의 연대 책임을 의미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그들로 애굽에서 경험한 질병을 걸리지 않게 하실 것이며 오히려 그들의 대적들이 그 질병을 경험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애굽에서 경험한 질병과 재앙은 다른 기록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출애굽을 가능케 한 열 가지 재앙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들을 공격하셨으나 이제는 정반대 일이 벌어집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대적자이시며 오히려 이스라엘의 대적자를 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이 경험할 애굽의 질병을 이스라엘에게 가져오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애굽의 모든 질병을 극심하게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토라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저주가 몰려올 것입니다. 이것은 점점 강력해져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스라엘을 공격해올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재앙과 질병의 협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잘 알려진 재앙과 질병 말고도 이스라엘이 경험하지 못한 재앙과 질병들도 하나님의 저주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길고 극렬한 재앙과 질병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서 멸망될 때까지 지속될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복과 저주의 목록은 수학적으로 생생함, 과장됨, 충격을 주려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논리와 합리적 이해가 필요하진 않습니다. 이들이 멸망할 때까지 재앙과 질병이 임한다는 말과 그들의 수가 줄어들 것이란 말은 모순되지 않습니다. 십이 절은 숫자의 감소를 말합니다. 그와 같은 재앙과 질병 때문에 이스라엘 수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지라도 소수만 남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수의 감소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말씀을 뒤엎는 것이며 이들이 애굽에 들어갈 때의 숫자인 칠십 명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소수이던 이들은 애굽에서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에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게 합니다. 이와 같은 극심한 재앙으로 인한 인구 감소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육십삼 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멸망을 기뻐하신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이스라엘에게 선의를 베푸실 때 이스라엘이 번성하기를 바라시던 것처럼 이제는 이스라엘에게 재앙을 베푸시면서 이스라엘의 수가 적어지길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주하심으로 결국 이스라엘은 망하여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들은 온 세계로 흩어질 것입니다. 다음은 육십사 절에서 육십팔 절입니다. 육십사 절에서 육십팔 절은 포로가 된 백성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곳에서 우상숭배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더라도 우상숭배의 고질병은 고쳐지지 않을 것입니다. 사 장 이십팔 절에 따르면 그들이 이방 땅으로 끌려간 후에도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인 우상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모세는 우상숭배의 지속 가능성이 이스라엘의 완악함의 증거이거나 하나님의 심판 결과이든 간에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도 지속될 것이라 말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사야는 이스라엘이 의지하는 우상숭배에 대한 반론이 등장합니다. 신명기와 이사야 사이에 우상숭배에 대한 개념과 표현이 공유된다는 점에서 양자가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유사성뿐만 아니라 양자 사이의 관심과 강조점은 확실히 다릅니다. 이사야에서는 여호와의 창조적인 탁월성과 인간이 만든 우상들의 무기력함을 논증하고 있지만 신명기에서는 신적 저주의 결과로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 이방인들이 만든 무기력한 우상들을 숭배할 것을 언급합니다. 육십육 절에서 육십칠 절은 포로 가운데 불안한 날들을 언급합니다. 결국 포로로 잡혀간 자들은 열국 중에서 편안함을 얻지 못하고 발바닥에 쉴 곳을 찾지 못할 뿐 아니라 그곳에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떨리는 마음과 쇠하는 눈들과 산란한 정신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이스라엘은 생명의 위협을 받을 것이며 심리적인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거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들에게는 하루하루가 공포와 근심의 나날이 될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표현이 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에서 발견됩니다. 레위기는 포로로 붙잡혀 있는 자들에게 근거 없는 혹은 과대망상의 심리적 불안과 공포가 가득하게 될 것을 말합니다. 이들은 불안한 가운데 거하며 어둠과 밤의 공포 가운데 떨며 아침과 새날이 오기만을 고대할 뿐입니다.
애굽에 대한 언급은 오십팔 절에서 육십팔 절을 하나의 단락으로 구성하는 문학적 장치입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이십팔 장의 저주 목록은 언약을 준수하도록 유도하기 위한 도구로 과장과 장황함과 극도의 공포심을 조장하는 수사적 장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떤 정확한 역사적 힌트나 논리적 과정과 연대기적 흐름을 제공하려는 의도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육십팔 절에서는 이스라엘 역사의 완전한 역전이 언급됩니다. 예전에 하나님의 인도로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이제 이방 통치에 대한 복종의 의미로 배를 타고 이방인들에게 포로가 되는 역출애굽을 살게 하실 거라는 말씀을 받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들을 사지 않을 만큼 노예 가치가 없을 정도로 저주받은 상황이 처참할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십팔 장의 축복과 저주는 하나님의 원칙이 엄격하게 적용되는 그들의 행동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 그 자체가 아니라 그들이 여호와의 교제에 머물러 있게 하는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즉 이십팔 장에 등장하는 축복과 저주들은 이 문맥 자체가 축복이 신자에게 대한 기계적 보상이나 조건이 아니라 저주의 경우에 준수의 실패에 따르는 저주 실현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소극적으로는 저주의 실현의 방지이며 적극적으로는 언약의 준수를 격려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자에게 무서운 재앙을 경고하십니다. 그 재앙은 잠시 머물다 사라질 바람도 아니며 살짝 아픔을 주다가 쉽게 아물 가벼운 상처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난 자에게 임할 재앙은 끝이 없을 것이며 모든 것을 무너뜨릴 만한 엄청난 파괴력이 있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영적인 자유를 잃어버리는 비참한 삶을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뜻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